악수, 악수, 안녕.
아우, 잘했어.
안녕.
아? 어떡하지?
리에야, 친구들이 많을 것 같다.
리에, 리에, 우리 키즈 카페 왔는데, 그지?
친구들 목소리가 엄청 많이 들린다, 리에야.
어떡해? 어떡해? 처음 키즈 카페 가는데? 친구도 처음 보고?
응. 응.
몇 층?
이 층 아니야?
애기 어떡해?
리에!
너도 친구 만나고 우는 거 아니야? 응?
아직 친구가 왔나 모르겠다.
리에 친구 만나러 왔지롱.
오.
다 왔어.
내리자, 내리자.
다 왔어. 엄청나다.
엄청 많은데?
채민아, 리에래, 리에. 아니야?
<laughs> 누구야?
<laughs>
태민이 안녕.
눈 빼고 아빠야.
응.
안녕.
묘하게. 들어와, 들어와.
어.
리에. 리에? 누구야? 친구?
이게 뭐야? 어, 이게 뭐야?
우와.
우와, 눈 땡그레 거.
<laughs>
어? 옮겨. 힘있어?
리에도 해볼까? 리에도 해볼까?
빼는 거 아니야, 채민아. 어, 옮겨. 그렇지, 옮겨.
이게 뭐야?
땡. 동그라미!
어, 동그라미.
응. 얘들 엄청 싸워.
<laughs>
진짜 엄청 승질나. 맨날, 맨날 혼나, 둘이.
응.
가봐, 채민이 엄마 따라갈게.
오빠가 해주는 거야?
저 타요다, 타요. 타요 어딨어, 타요.
채민,
있다. 타요.
오빠가 해주는 거야? 오, 오빠가 해줬어.
채민이 끼락지가 다른데?
오.
저기 타요.
리에야, 오빠가 잘 놀아준다, 그지?
얘 장난친다.
어? 준이 오빠가 좋아. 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.
채민아, 채민아, 저리 가!
<laughs>
너 싫다고! 맨날 그래.
엄마를 뺏겨야 되니까 그렇지.
어.
어, 이거 소리 다 꺼졌나 보다. 리에야, 이거 집에 있는 거랑 약간 다르다, 그치? 응. 어, 이건 소리가 안 나네. 아쉽다, 그치? 응? 리에야. 다다다다다다다. 아, 이걸 껐네.
된다.
그래도 소리가 안 나네. <laughs> 근데 왠지 여기 이거 먹을 것 같은데?
응. 아, 안 먹어.
안 먹어? 한번 해볼까? 아이고, 아이고. 오, 뭐야? 리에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떠주세요. 떠주세요.
얘 방방 미끄러면서 계속 터져.
<laughs>
얘는 진짜 어디 유치원만 갔다
<laughs>
재민아.
왔다?
응?
애기 몇 개월이죠? 예, 태, 태민이가 몇 개월이에요?
태민이가 이제 십이 개월, 십이 개월, 십삼 개월 안 됐어요.
아, 그래요?
유월 이십구일이 십이 개월이었어.
얘랑 한 달 차이밖에 안 나는 거예요?
어, 아니 한 달 조금 넘게 날 거야. 얘 구, 구일호 아니야?
한 달 조금 넘게?
어.
네, 구일호.
얘 유월생 아니야?
유월 이십구일.
어, 아,
왜,
거의, 어, 만일이야.
말일이구나.
왜 이렇게 다르죠?
<laughs> 어, 얘
우리
어.
진짜 힘들어.
우와! 우와!
와, 리에 진짜. <laughs> 리에야.
<laughs>
얘 왜 이렇게 다르지?
아, 귀여워.
<laughs>
아, 얘 딴 데 가자.
응.
엄청 활발하네. 안녕.
어, 얘랑 있으면 나 아무것도 못해.
네? 이게 뭐야?
지금 흘린 거 아닐 거야.
이게 뭐야?
자, 타세요.
이거 싫지 않아? 얘 이거 재밌어? 짜자자. 리에 이건 뭐냐?
이렇게 하는 거야. 우와.
어.
입에 넣진 않네.
어?
입에 넣진 않아.
어. <laughs> 우와.
우와.
우와. <laughs> 우와. <laughs> 안 되겠다.
어, 하였어.
이제 먹을 쯤 됐으면 가야 돼. <laughs> 그냥 한 삼십 분은 만져야 될 거야.
이거? 이거 삼십 분 만져야지.
어. 어.
아, 엄마 먹어?
얘 하나 잡으면은 끝까지, 탐색 끝날 때까지.
진짜? 뭐, 뭐 좀 하겠는데? 우리 애기는 하면은 슬립 자면 안 봐. 얘도 안 해. 우리 애들 둘 다 집중력이 없어.
리모컨도 한 번 지우면 삼십 분 꼈다 꼈다 해야 돼.
아, 진짜?
그럼 다섯 살 됐어, 준이? 어. 무슨 반이야, 그러면?
저게 무슨 반이야?
담비.
담비반이지.
담비, 담비반.
담비, 담비.
담비.
진짜 순하다.
응. 리야, 엄마 커피 좀 마실까?
아가 엄청 비교된다. <laughs>
<laughs> 얘 이러고서 맨날 일어나래. 아, 태미야. 태미 물 마실까, 물?
리야, 엄마, 엄마 커피 좀 마셔도 되겠어?
물? 어, 물? 그래, 넌 물 마셔. 나는, 어, 물!
리야, 엄마 커피 좀 마시자, 이제.
어, 뭐야? 어, 알았어, 알았어.
안 와? <laughs> 재밌대.
재밌대? 커피 먹고 와, 안 먹어.
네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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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얘 맞아, 집을 집을 딴 친구 먹으니까 쳐다보는 거 봐.
<laughs> 표정 봐. 내 건데, 그지?
<laughs> 어.
재미.
이 물? 물? 이 물 줄까요? 아이고.
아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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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.
어, 있어. 갔다 오자.
아따? 아따?
오빠 쉬었네. 아이, 아파. 가자.
어. 얼른 입에 넣는다, 얼른.
뭔 줄 알고 얼른 났어? 아유.
<laughs> 아이, 기분 좋아.
맛있어? 얼굴 형형 이런 게 완전 아빠네.
응. 아따, 아따, 아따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리에 거야, 그거.
까까는 까까. 쌤이 까까.
음, 아이, 신나.
쌤이 까까.
맛있어. 아유, 맛있어.
아이, 신나. 아이, 신나.
음.
진짜 신기하다. 얘 진짜 많이 컸다.
그지? <laughs>
나도 얘 보면 신기하거든. 언제 이렇게 많이 컸지?
응. 응.
아, 진짜 활발하다.
왜 여기를 깨물어?
아이고, 예뻐. 아이, 예뻐. <laughs> 재미 안녕. 어, 채민이 안녕. 채민이 어디 가요? 아, 여기 있다.
야, 여기가 잠깐 떨어졌어.
오. 재민이 잡을까, 잡을까, 잡을까? 잡았다. 아이, 예뻐. 아이, 예뻐.
다 숨어야겠구나, 이렇게.
응.
하나, 둘, 야, 옆으로 기울여.
우리 간다. 재밌다.
<laughs>
야, 재밌다, 하지?
어?
재밌다.
<laughs> 그래, 또 가볼까?
<laughs> 아, 재밌다.
또 가볼까?
재밌대.
또 가볼까?
아이, 신나.
아이고.
와.
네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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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세. 리에 재밌어요?
<laughs> 재밌대?
재밌지?
리에 재밌어요? 아, 졸리지 약간.
재밌대?
아이, 예뻐. 그럼 내일 수영장 못 가겠다, 준아.
그 이모네, 이모네 할아버지 수영장 있어.
내일 이모네 수영장 가려고 그랬는데.
가봐. 너 엄마 이따 한 번 더 볼게. 좀 붓는 것 같은데 병원 가야겠는데?
귀여워.
내일 들어갔다 와. 나 작업 좀 하게.
응.
왜? 응, 악수. 악수, 안녕.
아우, 잘했어.
안녕.
<laughs>
아이, 잘했어.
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한네, 한네, 한네. <laughs> 아이고, 이뻐라. 내일 볼 수 있...